태풍 프란시스코는 오후 9시부터 자정 사이 경남 거제와 부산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7일까지 경남 해안과 강원 영동엔 200mm 이상의 비가 내리겠고요, 남해상은 물론이고 제주까지 강풍이 덮치겠습니다. 또 이 태풍은 안동에서 소멸될 예정인데요, 따라서 동해 중부까지 풍랑주의보의 범위에 들겠습니다. 지역별 고고조 살펴보시죠. 인천에서 846cm, 군산 662cm로 예상됩니다. 보통 한 주 간격으로 고고조의 차이가 크게 벌어지는데요, 이번은 예외적으로 지난주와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느린 속도로나마 해수면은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파고는 앞서 살펴보았듯이 황해를 제외한 전 해상에서 높아 4m를 넘기도 하겠습니다. 한편 수온은 대체로 26도로 예상되고요, 지난주 냉수대가 형성됐던 동해안에서 26도까지 올라 양식장에선 온도에 따른 관리에 심혈을 기울이셔야겠습니다. 물의 흐름은 아직까지 다소 빠를 것으로 보입니다. 석모수도 2.9노트, 천수만 3.6노트, 병풍도 북방 1.7노트까지 기록하겠고요. 이어서 태풍의 영향권에 든 부산항의 항만 해양지수 보시죠. 예상대로 경계까지 들었습니다. 태풍이 7일 자정에 육상으로 올라오면서 새벽부턴 직접적인 영향을 면하겠는데요. 지나간 자리에 거친 물결은 남아있겠습니다. 완전히 안정을 찾을 때까지는 입출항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